아, 그럼 진짜죠. 저는 도전을 절대 피하지 않아요.
그럼 가시죠.
어, 씨. 자, take, take, take 한 오십칠 되는 것 같은데. 오십칠 번째 try입니다. 퓨즈를 체인, 체인 먹어라. 오! 이러면 호스만 있으면 되죠. 건너편 가자, 건너편. 아, 진짜 까마득하다, 까마득해. 호스다. 삼 층에 퓨즈방의 호스, 삼 층에 퓨즈방의 호스, 삼 층 퓨즈방의 호스, 삼 층 퓨즈방의 호스, 삼 층 퓨즈방의 호스, 삼 층 퓨즈방의 호스. I need it. 이거, 이거 퓨즈방 이걸로도 부술 수 있나? 알람 울렸어요. 괴물이 반응해서 문을 부숴주면 일단 왔어. 여기 왔어. 근데 안 부숴주는 것 같은데? 퓨즈방은 못 부술 텐데. 오! What the? What the fuck was that? 저는 단지 대사를 읽어드렸을 뿐 그뿐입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없어요. 이백만 년 감수했다. 퓨즈방을 못 부수네. 아, 퓨즈 찾아야 되네 그러면. 아, 그러면 연료통 farming으로 급 선회할 수 있지만 거기서 이제 더 최악인 거는 이제 잠수정템 나오는 거. 아, no gasoline, no gasoline, please. 아, no headlight, no headlight, 제발. <laughs> 내 말한 최악의 상황 두 개 겹쳤어. Wow. 이거 할 말이 없는데? 진짜 이러기야 진짜? 한 번만 다시 try 해볼까? 퓨즈방도 그 유리창이 깨져 있는 걸로 보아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봐, 여기 떨어졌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넣어? <laughs> 넣는 방법을 모르겠어. 흥에 겨운 라디오 소리. 아, 그 퓨즈 방에는 못 넣나 보다. 퓨즈 방에는 라디오랑 그 창문이 뚫려있는 데다가 못 넣어. 흥겹고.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아, 왔다. 야, 일로 오면 어떡해. 라디오로 가야지, 멍청아. 어이씨, 괴물이 나 농락하는데? 이 게임 주인공 괴물이었어요? 여기 부수고 들어온 거 아니겠지? 와, 부수고 들어오는데? 아, 라디오 아직도 울리고 있어. 재수없어, 라디오. 어떻게 저놈은 내가 파밍해야 될 곳만 골라서 저렇게 약 올리는 것 같지? 걸렸는데 내가 도망칠 곳이 없어. 일로 와. 너는 존버에 당할 것이다.
아, there's a submarine here. I might be able to get this thing. 아, working, but I need to put it. Oh, oh, working, but I need to put it back together first for cons. Oh, yeah. 어, 임기응변 미쳤다. 여기 앉아서 책 읽으면 이제 괴물이 안 쫓아옵니다, 여러분. 팁 하나 얻으셨죠? 테이프 먼저 깔자. 오케이. And run. 여기 퓨즈가 혹시 있나? 어, 나 이렙 가방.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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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리. 오, 으아! 아, 살았다. 신... 삼 층만 오면 라디오가 반겨주네. 뒤로 가서 또 중요한 거는 잠수함 쪽으로 어떻게 가는 거지? <laughs> 여기는 오! 펌프 펌프 에어 펌프. 근데 어떻게 가지? 가는 어, 이럴 줄 알았어. 너 뺑뺑이 좀 잘 도니? 내가 뺑뺑이 장인인데. 올라가 올라가. 내가 너를 위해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데. 요거에 닿으래. 오! 으! 우와! 오! 오! 예! 와, 드디어 진짜 끝인가? 아, 잠깐만, 너무 감격스러워 진짜. 깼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깼습니다. 와, 이제 다른 엔딩을 가자고? 넌 정말 너 잠깐 일로 와봐요. 진짜 둘 다. 아, 그 괴물 괴물마다 아, 내가 그 헌터에서도 잠수함 타야 되고 보라색 녀석한테도 잠수함을 타줘야 되고. 야, 너무 너무 신난다. 그 유튜브에 다 있어. 유튜브에서 봐요. 몬스트럼, 넌 이제 손절이다.
어, 체험,
아,
주말에 켠왕 해주시는 거죠?
체험하기도 나쁘, 체험하기 나쁘지 않겠다.
그쵸? 실.
생일 축하해요, 요미님 영.
<laughs> 아니, 감사합니다. 아, 요거를 이게 이렇게 집중하고 있을 때 꼭 해야만 했어요. 아, 나 너무 놀라서 미친 것 같아 지금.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생아. 고마워요. 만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서 오세요.